자, 지구촌 뉴스 윤현아 리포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첫 번째 해외 소식 뭔가요?
네, 오늘도 미얀마 소식으로 시작을 합니다.
네.
미얀마에서 지난 2월 쿠데타로 권력을 잡은 군부가 민간인을 학살하는 등 잔혹한 탄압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유엔 미얀마 특사가 새해를 앞두고 휴전을 촉구했습니다. 놀린 헤이저 유엔 특사는 지난 27일 첫 공식 성명을 내고 최근 카인주 등에서 발생한 폭력 사태로 여성과 아동을 포함한 수만 명이 피란길에 오르고 또 국경을 넘는 사태에 대해 깊이 우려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는 미얀마 국민을 위해 모든 이해 당사자가 최대한 자제하고 평화적 해법을 모색해야 한다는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의 결의를 강조하고 즉각적인 폭력 중단을 포함한 아세안의 5개 합의사항을 상기시켰습니다.
네.
헤이저 특사는 미얀마 국민이 이미 엄청난 고통을 겪었지만 코로나19 사태로 상황이 더 나빠졌다며 자국민이 이런 고통을 받는 상황에서는 총성을 멈추고 절박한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보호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헤이저 특사는 이를 위해 미얀마 전역에서 신년을 맞아서 휴전하자고 호소를 했습니다. 이번 성명은 최근 동부 카야주 푸르소의 한 마을에서 최소 35구의 불에 탄 시신이 발견되고 이는 군부의 의도적인 살인에 따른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된 가운데 나온 건데요. 이 사건을 먼저 짚어보자면 로이터 통신은 현지 시각으로 25일 시민단체인 카레니 인권그룹이 동부 카야주의 푸르소 마을 부근에서 노인과 여성 또 어린이 등 난민 30여 명의 시신이 발견됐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이 단체는 희생자들이 미얀마군에 의해 전날 살해된 뒤 불태워졌다면서 비인도적이고 또 잔인한 살상행위를 강력히 비난한다고 전했는데요. 이에 대해 미얀마 군부는 무기를 든 반군 소속 테러리스트들을 공격한 것이라고 관영 매체를 통해 입장을 밝혔지만 군정에 맞서고 있는 대표적인 소수민족 무장단체 중 하나인 카레니 민족방위군 KNDF는 희생자들이 소속원이 아니라 난민들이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예. 이거 뭐 크리스마스 전날 있었던 이 민간인 학살로 인해서 전 세계가 비난의 목소리를 높였었죠.
네, 이 이후 마틴 그리피스 유엔 인권 담당 사무부 총장도 지난 26일 성명을 내고 경악스럽다며 국제인도법이 금지하는 모든 민간인에 대한 공격을 규탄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태국과 국경을 접한 카렌주에서는 미얀마군의 공격을 피해 소수민족 수천 명이 국경을 넘어 태국으로 피신하는 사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미얀마 군부는 문민정부 압승으로 끝난 지난해 11월 11월에 있었던 총선이 부정선거였다면서 지난 2월 1일 쿠데타를 일으켜 반군부 세력을 유혈 탄압해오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1,370명 이상이 목숨을 잃은 것으로 인권단체인 정치범 지원협회는 추산하고 있습니다.
네. 뭐 미얀마 소식은 뭐 내년에도 계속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이번에는 중국의 코로나19 소식입니다. 전면 봉쇄 조치가 내려진 시안을 중심으로 집단 감염이 급속히 늘면서 중국의 코로나19 확진자가 하루에 200명을 기록했습니다. 이 숫자는 20개월 만에 가장 많은 수치인데요. 중국의 설 명절인 춘제와 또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한 달여 앞두고 코로나19 확산을 효과적으로 제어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스는 지난 26일 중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200명이고 이 중 해외 유입 사례 38명을 뺀 162명이 국내 확진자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네.
이는 하루 확진자로서는 20개월 만에 가장 많은 수치인데 국내 확진자 162명 중 150명이 산시성 시안에서 나왔습니다. 지난 9일 이후 시안의 누적 확진자는 현재 635명으로 늘었습니다. 시안 코로나19 확진자 대부분이 집단 감염에 의한 것인데다가 밀접 접촉자 추적이 어려워서 역학조사에 어려움까지 겪고 있는데요. 이 시안은 인구 1,300만 도시로 지난 23일부터 도시 전체가 봉쇄됐고 주민들의 외출 금지령이 내려졌고요. 또 주기적으로 주민 전체를 대상으로 핵산 검사까지 이뤄지고 있습니다. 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한 달여 앞두고 발생한 코로나19 감염 사태에 방역당국은 확산 차단 조치를 강화하고 있는데요. 이 시안이 있는 산시성 정부는 노동자와 학생들에 대해서 새해 첫날인 위안단과 또 중국설인 춘제 연휴 기간 귀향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시안의 봉쇄 조치로 대부분의 현지 공장이 가동 중단됐는데요. 이곳에 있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은 정상적으로 가동되고 있다고 주중 한국대사관은 밝혔습니다.
예. 자, 그리고 한편 중국은 춘제를 앞두고 그 베이징 동계 올림픽을 위한 방역 때문에 항공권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다고요?
네, 말 그대로 요즘 중국행 항공권은 가격은 부르는 게 값이라는데요. 이 최근 터키 이스탄불에서 출발해서 중국 광저우에 도착하는 편도 항공권 가격이 이코노미석은 20만 위안, 또 비즈니스석은 25만 위안으로 우리 돈 약 4,700만 원에 거래됐을 정도라고 합니다.
아이고, 이게 4,700만 원이요?
네네. 이 참고로 지난 2019년 기준 영국 런던을 출발해서 중국 상하이에 도착하는 비즈니스 가격이 13,000위안, 그러니까 우리 돈 약 241만 원에 불과했던 것과 비교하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입니다.
와,
네, 이 같은 고가의 항공권 문제는 중국 당국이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일명 5개 1 정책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항공 정책은 항공사 하나당 한 개 국가에서 한 개의 노선을 일주일에 1회 이상 초과 운영할 수 없도록 한 극단적인 조치입니다. 이 때문에 이 시기 귀국을 앞둔 해외 체류 중인 중국 유학생과 여행객들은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이렇게 비싼 항공권 표와 또 한 비행기당 좌석의 75% 이상을 채우지 못하게 한 규정 때문에 예약 자체도 힘들고요. 또 설상가상으로 표를 구매한 후에도 취소나 연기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뭐 비행기 한 몇 번 타면은 그 비행기 가격 나오겠는데요?
네.
비행기 한 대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와, 이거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네.
자, 마지막 소식은 코로나19 소식이네요.
네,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는 지난 일주일 사이 선수와 직원 103명이 코로나19에 걸렸다고 현지 시간으로 27일 밝혔습니다. 프리미어리그는 이날 성명을 내고 지난 20일에서 26일 선수와 직원 15,186명이 코로나19 검사를 받았다면서 이같이 발표를 했다고 AFP와 로이터 통신이 전했습니다.
네.
프리미어리그가 선수와 직원 등을 대상으로 코로나19 검사를 진행한 이래 가장 많은 확진자가 나온 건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 프리미어리그 안에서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은 선수와 직원은 지난 6일에서 12일 사이 42명, 또 13일에서 19일 사이에는 90명으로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였습니다. 이 프리미어리그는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 또 울버햄프턴의 황희찬 선수 등 우리나라 선수들도 뛰고 있어서 많은 국내 팬들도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이달 들어서 코로나19 확진자 발생으로 벌써 15경기를 취소하기도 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는 모두의 안전이 우선이라면서 오미크론 변이의 영향에 대응할 수 있도록 모든 예방 조치를 하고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구촌 뉴스 윤현아 리포터였습니다. 자, 이번엔 통신원 연결을 좀 해볼까요? 남동공단 입구 사거리 갑니다.